안녕하세요. 전라남도 순천시 낙안읍성 근교에 위치하는 풍경소리 다육 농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은 저희 하우스 들어오는 입구를 전체적인 배경으로 한번 영상에 담아보아요. 많이 많이들 구경 오세요. 낙안읍성에서 5분, 차로 5분 거리예요. 많이 많이 구경 오세요. 지금 보고 계신 화분 귀엽고 깜찍하고 무난한 화분인데요. 코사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화분이 있고 코사지가 그냥 이렇게 아예 통째로 박혀있는 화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 화분은 첫 번째 화분으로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화분의 길이는 13cm, 내경의 넓이 10cm 정도 나와요. 코사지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게끔 굉장히 단단하게 안정감 있게 붙어있는 화분이고요. 가격은 10,000원이고 색깔은 여러 가지 있고 랜덤으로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저희가 지금 5개로 세트가로 해서 50,000원인데 5개 세트로 구매하실 경우에 저희가 5 플러스 1 해가지고 하나를 더 서비스로 보내드리고요. 무료 택배로 해서 배송해 드릴게요. 근데 간혹 가다가 저는 세트가 필요 없다 하면서 이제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10,000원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한두 개씩 구매하실 경우에는 그대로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세트로 꼭 구매를 해주세요. 두 번째 아이는 코사지가 있는데 아예 화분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뭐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염려는 전혀 없는 아이고요. 밑으로 갈수록 약간 더 넓이가 좁아지는 그런 형이고요. 다리 자체가 아예 원형으로 아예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다리가 떨어질 염려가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이 아이 가격 10,000원이고요. 화분의 길이 14cm, 내경의 넓이 11.5cm 정도 나오는 그런 화분이에요. 이 아이도 여러 가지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 색깔 랜덤으로 보내드리고요. 세트가 5개에 50,000원 해서 한 개 더 해서 6개에 50,000원 무료 배송으로 해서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제 1번, 2번 교차로 가격이 동일하기 때문에 교차로 1번 2개, 뭐 2번 3개 이렇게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1번이 2개고 2번이 3개일 경우에는 저희가 1번을 하나 더 보내드리면서 3개, 3개로 균형을 맞춰서 6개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분 세 번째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대중소로 나뉘어 있어요. 이거 지금 이쪽 화분이 대고요. 그 다음에 이쪽 화분이 중이고 이 화분이 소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대 2개, 대 2개, 중 2개, 소 2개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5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선 화분 사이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화분의 길이 10cm 나오고요. 내경의 넓이 내경의 넓이 9.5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들 색깔은 여러 가지로 되어 있어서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몇 개가 안 되기 때문에 색깔 지정이 좀 어려워요. 이 아이들 랜덤으로 해서 배송해 드리고요. 색깔 지정은 좀 어렵다는 거 미리 먼저 양해 드릴게요. 대 2개, 중 2개, 소 2개 해서 택배 포함해서 5만원으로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들 100% 수제분이에요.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화분들이고요. 중화분 사이즈 12cm, 화분의 길이 11cm고요. 내경의 넓이 8.5cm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화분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지막 세 번째 소화분입니다. 이 아이 화분의 길이 9cm, 내경의 넓이 8cm로 되어 있는 소화분입니다. 약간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좁아지는 입구이면서 다리는 4개로 매우 안정적이고요. 100% 수제분이면서 소화분이었습니다. 대 2개, 중 2개, 소 2개, 토탈 6개 해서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으로 보내드린 이 아이들은 파격 특가예요. 수량이 몇 개 없고 색깔이 몇 개 없기 때문에 색깔 지정이 좀 어렵고 랜덤으로 해서 저희들이 보내드릴게요. 세 번째 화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분 네 번째 화분입니다. 이 아이 가격 12,000원이고요. 이 아이 가격 8,000원이에요. 12,000원 더하기 8,000원은 20,000원인데 이렇게 20,000원짜리 세트로 사실 경우에만 5,000원짜리 화분을 서비스로 더 드릴게요. 그러면 화분의 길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분의 길이 14.5cm, 내경의 넓이 11cm 정도 나오는 화분이고요. 100% 수제 국산 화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하고 다리조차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붙어 있어서 떨어질 염려 전혀 없고요. 외경 모습 이렇게 12,000원짜리 화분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8,000원짜리 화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8,000원짜리 화분은 이런 모양이고요. 화분의 길이 11.5cm, 내경의 넓이 8.3cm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두 아이 12,000원, 8,000원짜리 화분 두 개 사시면 5,000원짜리 화분을 3개 이렇게 서비스로 보내드릴게요. 자, 서비스 화분 5,000원짜리 화분의 길이는 7.8cm, 내경의 넓이 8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화분 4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문의 많이 주세요. 여기는 낙안 풍경소리 다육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